네, 잠시 어, 저희 짜장짬뽕티비에서 또 브이아이피 회원들을 이렇게 모집하고 있습니다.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여기 보시면 구독 버튼 옆에 보시면 가입 버튼이 있고요. 가입 버튼 누르시면 여기 혜택이, 혜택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팬클럽 정기, 정기적 후원도 있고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짜장짬뽕TV 어, 수고 많다, 어, 커피 한잔 해라, 정기 후원 이런 식으로 가입해 주셔도 감사하겠고요. 어, 그리고 브이아이피 회원, 브이아이피 회원에서는 여기 보시면 고정수와 조합수, 예상수 이렇게 번호들을 어, 매주, 매주 수요일, 수요일마다 이렇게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브이브이아이피가 또 따로 있고요. 브이브이아이피는 어, 따로 제가 또 조합수, 조합수들을 따로 개인 일 대일로, 일 대일 쪽지로 제가 이렇게 브이브이아이피를 또 따로 관리를 하는데요. 어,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가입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번호도 한번 받아가 보시고요. 어, 그리고 커뮤니티 확인 방법은 매주 수요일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들어가 보시면 회원 전용 게시판으로 이렇게 번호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구백칠십 회차 전국 복방자료 총 여섯 곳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방자료 여섯 곳을 먼저 보여드리고, 어, 제외수와 그리고 예상수, 총 예상수를 어, 마지막에 보여드릴 텐데요. 어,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구백육십구 회차 복귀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육십구 회차에 어, 총 여섯 곳이었고요. 보시면 당첨번호는 삼 번, 구 번, 십 번, 이십구 번, 사십 번, 사십오 번, 보너스 번호 칠 번이 당첨번호 나왔습니다. 어, 중복수 영 번에서 어, 구 번과 이십구 번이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중복수 한 번에서 사십 번, 중복수 두 번에서 보너스 번호 칠 번, 그리고 사십오 번, 중복수 세 번에서 삼 번, 어, 그리고 중복수 네 번 제외수를 드렸던 번호에서, 어, 십 번이 이렇게 아쉽게도 십 번이 한 수 제외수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머지 팔 번, 십육 번, 삼십팔 번은 모두 제외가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구백칠십 회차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칠십 회차 먼저 첫 번째 집입니다. 첫 번째 집 사 번, 팔 번, 십이 번, 십육 번, 이십 번, 이십칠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집 사 번, 육 번, 칠 번, 십일, 십오, 십칠, 이십이, 이십삼, 이십칠, 삼십삼, 삼십오, 삼십구, 사십사 번. 지난주차, 어, 한수 삼 번이 이렇게 나왔고요. 세 번째로 세 번째로 사 번, 십이, 십육, 십구, 이십이, 이십사, 삼십이, 삼십사, 사, 사십일, 사십삼 번. 지난주차, 어, 십 번과 사십오 번이 어, 적중이 두 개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 집 일 번, 칠 번, 팔 번, 십사, 십오, 이십삼, 삼십, 삼십오, 삼십육, 삼십구 번. 지난주차 아쉽게도 보너스 번호 이렇게 한 개가 당첨, 당첨번호로 나왔고요. 다섯 번째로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구 번, 십일, 십이, 십오, 십칠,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오, 삼십, 삼십삼, 삼십오, 삼십육, 삼십팔, 사십일, 사십사 번. 지난주차 삼 번, 십 번, 사십, 사십 번, 사십오 번, 보너스 번호 칠 번까지 모두 오 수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여섯 번째 집입니다. 일 번, 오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일, 십이, 십삼, 십칠, 십팔, 이십삼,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사십이, 사십오 번. 지난주차 삼 번, 십 번, 어, 두 수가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어, 최근 들어, 어, 제가 봤을 때 복방자로 행운의 숫자 이 집 있죠? 요 집이 동해복권 행운 숫자, 어, 이 집에서, 어, 최근 들어, 어, 많이 당첨이, 어, 된 걸 볼 수가 있겠네요. 이번에도 하나, 둘, 셋, 넷 보너스 번호까지 다섯 개가 나왔었고요. 어, 아마도 지난 주차에도, 어, 보시면 지난 주차에도 몇 개가 나왔죠? 꽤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지난 주차에는 하나, 둘, 세 개가 나왔었네요. 그 다음에 이때도 하나, 둘, 셋, 넷. 어, 이때도 네 개. 그래도 이 집에서 좀 대략적으로 좀 나오는 편인데, 이 집에서 또 두 개, 요때도 하나, 둘, 셋, 네. 어, 이 집에서 그래도 좀 많아, 많이 나온 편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외수, 어, 찾기 보시면 먼저 여섯 곳을 이렇게 중복수 합계로 이렇게 나열해 봤고요. 어, 번호대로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이렇게 나열을 했고, 중복수 합계들입니다. 합계 숫자 중복수 영 번, 영 번이 한 번도 안 나온 숫자 여섯 곳에서 삼 번, 십 번, 이십육, 삼십칠, 삼십구 번 중복이 한 번 된 숫자 이 번, 육 번, 십삼, 십사, 십팔, 십구, 이십일, 이십사, 이십오, 이십팔, 이십구, 삼십사, 삼십팔, 사십오 번 중복이 두 번 된 숫자 오 번, 구 번, 십육, 이십, 이십칠, 삼십일, 삼십이, 삼십육, 삼십구 번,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번 중복이 세 번 된 숫자 일 번, 칠 번, 팔 번, 십일, 십오, 십칠, 이십이, 이십삼, 삼십삼, 삼십오 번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중복이 다섯 번 된 제외수는, 어, 이번에 나오지가 않았고요. 제외수로 중복이 네 번 된 숫자가, 어, 과연 보시면 사 번, 십이 번, 삼십 번 이렇게 삼수가 되겠습니다. 사 번, 십이 번, 삼십 번 제외수가 이렇게 삼수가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전국 복방자료 총 여섯 곳 제외수 이렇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어, 그러면 예상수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칠십 회차 예상수, 이월수 예상수와 강력수 예상수 십팔 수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홍색 이월수고요. 어, 파란색은 오 주간 출연번호, 초록색이 십 주간 미출연번호, 보라색이 십오 주 미출연번호입니다. 다음 번대, 다음 번대에서 삼 번, 사 번, 구 번, 이십 번대에서 이십이 번, 이십육 번, 삼십 번대에서 사십 번이 이렇게 되겠고요. 강력수 십팔 수, 십팔 수가 다음 번대에서 일 번, 육 번, 십 번대 십삼, 십팔, 십구, 이십 번, 이십 번대 이십일, 이십삼, 이십오 번, 삼십 번대 삼십이 번, 삼십사 번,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번, 사십 번대에서 사십이 번, 사십삼 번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파란색 번호 오 주간 출연 번호란 거, 어, 꼭 참고해 보시고요. 오 주간 출연 번호에서 많이 나오니까 한번 잘 참고하셔서, 어, 조합하실 때 이렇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강력수 십팔 수와 그리고 전국 복방자료 총 여섯 곳 제외수 이렇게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어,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